네, 안녕하세요. 내집한채 이한치 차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왕길동, 그러니까 검단 사거리역 근처에 있는 신축 현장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여기가 지금 분양 속도가 원래 처음에는 그렇게 잘 되지 않았는데 굉장히 빠르게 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여러분들 요즘에 현금 없으신 분들 또 이제 여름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은행에서 대출들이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데, 정말 이 시기에 너무나도 또 고맙게도 지금 거의 무입이 가능한 그런 현장이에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점, 집을 또 담보로 대출 받으시고 또 추가 자금까지 확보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지금 이 시기에 굉장히 많으신데 대출이 많이 막히셔서 힘드시죠? 지금 내 집도 구하고 또 추가 자금 대출까지 받으셔서 다양한 용도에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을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역세권이고요. 주변에 학교들도 즐비합니다. 그리고 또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조용하고요. 바로 뒤편에 작은 산의 산책로까지 끼고 있어서 여기서 생활하시는 분들께서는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버스들도 광역버스가 바로 앞에 다니기 때문에 홍대나 이런 쪽까지도 한 방에 갈 수 있는 그런 이점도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는 다양한 평수들이 존재하는데요. 굉장히 큰 평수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실도 굉장히 크죠. 굉장히 큰 평수들이 여러분들께서 저렴한 가격으로 또 이번에 2,500만 원, 3천만 원까지도 특가 할인하는 세대가 있기 때문에 그 점 또한 참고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메리트가 많은 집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나와봤고요. 영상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저는 집안 내부 모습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실부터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보시면은 신발장도 굉장히 많은데 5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신발 많으신 가족분들도 충분히 수납 가능하십니다. 반대쪽이나 앞쪽은 이제 템바보드 형식의 이제 시트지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아늑한 느낌을 주고 있고요. 일괄소등 버튼 그리고 중문까지도 이렇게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거실로 쭉 들어가 볼게요. 네, 거실 보시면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거의 창호가 좀 작아 보일 정도로 거실이 넓어요. 이렇게 보시면 한눈에 잘 안 들어올 정도로 넓은데 4m 60 정도 되는 그런 광폭 거실입니다. 5m 가까이 되는 그런 광폭 거실이기 때문에 지금 이쪽에 아트월 자리에 이제 TV 두신다면 반대편 소파에서 제가 한번 앉아 본다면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지금 아트월이 작은 게 아니라 저게 하나당 60cm 그리고 세로로는 1200짜리예요. 근데도 이렇게 작아 보이기 때문에 TV 엄청 큰 거 두셔도 눈에 피로함이 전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쪽 반대편 보시면 소파 자리입니다. 소파 자리 또한 지금 굉장히 큰 소파로 들어가 있죠. 근데도 이제 공간이 조금 조금씩 남기 때문에 4인용 소파 이제 플랫한 거 두시면은 여분 공간에서 남으셔서 안마의자까지도 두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반대편에서 또 여기 에어컨이랑 전열교환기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 또 한눈에 보여드리려면은 이렇게 위쪽에 또 우문형 천장도 되어 있고, 지금 제가 거실이 너무 커서 끝으로 와도 잘 안 보입니다. 끝까지 잘 보이지 않고 한번 주방, 반대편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입니다. 지금 주방도 굉장히 크리스탈 느낌으로 이쁜 걸로 들어와 있고요. 기본적으로 디귿자 형태입니다. 냉장고가 양문형으로 한 대 들어가 있는데 저게 방향만 바꾸면 세 대까지, 양문형 두 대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그 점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저 설거지하는 것도 사각 싱크볼 깊은 걸로 들어가 있고, 여긴 또 여러분들 또 선호하실 수 있는 그런 가스레인지로 들어가 있어서 이거 쓰시거나 아니면 인덕션을 교체하셔도 되게 선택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주방 안쪽에서 거실을 보면 그래도 좀 더 잘 보이는데요. 이렇게나 큽니다. 처음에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그런 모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방 볼게요. 자, 거실 옆에 안방이 있는데 이게 12자가 넘습니다. 굉장히 커요. 지금 카메라 화면에도 한눈에도 안 들어올 정도로 지금 굉장히 크고요. 지금 이쪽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등도 잘 달려 있습니다. 여기 커서 이쪽 안쪽으로 붙박이장 딱 이렇게 딱 두시면은 침대 이제 퀸 사이즈 큰 거 두셔도 좁은 감이 없어요. 그 정도로 큽니다. 그리고 또 안쪽에 화장대 자리도 마련이 되어 있어서 추가적으로 화장대 자리를 어디다 만들지 이런 고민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의 장점은 위쪽에 이렇게 화장실 창문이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고요. 거울 수납장도 크게 되어 있고 마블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방 가볼게요. 두 번째 방도 작지가 않습니다. 베란다가 딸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안쪽 공간이 한 2800 정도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넓게 쓰실 수 있고요. 지금 여기는 세 번째 방도 베란다가 있어서 여기는 자녀 방이나 아니면 서재 느낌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베란다가 방 크기랑 똑같은 길이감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너무 좋고, 양쪽에 수전이 있어서 혹시 여기 세탁방으로 쓰시는 분들은 어느 위치에 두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쭉 들어가서 세 번째 방 볼게요. 자, 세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베란다가 있는데 저쪽엔 보일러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2.9m 정도 나오는 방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빠졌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역시 대형 평수답게 공간들이 널찍널찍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수전도 나와 있어서 여기다가 워시타워 두셔도 되고, 보일러 쪽에는 수전이 달려 있기 때문에 저기다가도 두셔도 됩니다. 여기다 워시타워 두신다면 이쪽 방은 옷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볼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여기 대형 평수답게 메인 욕실도 굉장히 큰데 안쪽으로 굉장히 길게 잘 뻗어 있어요. 그래서 물튀김이 전혀 이 문까지는 안 튀길 것 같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또 거실 수납장이 제가 본 데 중에 제일 큽니다. 수납 아주 그냥 빵빵하게 하실 수 있고, 젠다에도 길이감 이렇게 길게 뻗어 있고요. 세면대나 그리고 변기까지도 깔끔하게 이렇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거실로 가서 이 집에 대해서 제가 강점 한 번만 더 강조 드릴게요.
네, 이렇게 집안 내부 모습 제가 카메라 동선 따라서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집 내부가 굉장히 크고 좋죠. 그런데 이제 뭐 그것뿐만 아니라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무입주라던가 또 아니면은 소득 활동에 대해서 없으신 분들까지도 입주가 가능하시고, 또 추가적인 대출까지도 여러분들이 필요한 만큼 충분히 가능하게끔 만들어 드리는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정말 가치 있습니다. 지금 집을 구하시는데 뭐 소득 활동 없으시거나 아니면 현금 많이 없으시거나 아니면 또 추가적인 대출을 더 많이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여기 너무 위치도 좋아서 가치가 있는 그런 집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집에서 한번 만나 뵐게요.